치킨가스 이렇게 먹어봐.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완벽한 겉바속촉이야. 양념 소스랑 같이 먹으면 정말 맛있어. 두 번 튀겨서 더욱 맛있는 치킨가스 만드는 법도 간단하고 쉬워. 닭다리살은 모두 핏기를 키친타올로 꼼꼼하게 제거해주면 돼. 이때 뒤집고도 키친타올로 핏기를 제거해줘. 닭다리살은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면 돼. 나는 닭다리살이 큼직해서 이 등분으로 잘라줬어. 이제 치킨가스의 핵심 치킨 튀김가루 하나면 집에서 아주 쉽고 빠르게 간편한 치킨가스 튀김을 할 수 있어. 이제 닭다리살을 일 차적으로 치킨 가루를 묻혀주면 돼. 이때 골고루 앞, 뒤, 옆 모든 면에 치킨 튀김 가루를 골고루 묻혀주면 돼. 그리고 바로 튀기는 것이 아니라 실온에 이십 분, 삼십 분 정도 숙성을 해주고 튀겨주는 것이 좋아. 숙성을 하면서 반죽이 흡수되면 겉이 바삭해지지 않기 때문에 튀기기 전에 한번 치킨 튀김 가루를 묻혀주고 튀겨주면 돼. 팬에 기름을 넉넉히 두른 뒤에 치킨 가스를 튀겨주면 돼. 이때 팬은 집에서 사용하기 편한 팬으로 사용해줘. 튀김 반죽이 닭고기 위까지 익은 게 보인다면 그때 뒤집어서 튀겨주면 돼. 이때 앞 뒤 총 사 분 동안 튀겨줬어. 나는 중간에 치킨가스가 전부 잠길만한 냄비에 기름을 넣고 튀겨줬어. 이때 불세기는 중간불로 뒤집어가면서 오 분 동안 튀겨주면 맛있는 치킨가스가 완성이 돼. 중간에 한 번씩 뒤집는 이유는 앞면과 뒷면이 골고루 익히기 위해서와 갈색빛을 확인하기 위해서야. 치킨가스가 이렇게 갈색 빛이 띈다면 아주 맛있게 잘 튀겨졌어. 이제 간단한 와사비 마요소스부터 맛있는 양념치킨 소스까지 만들어줄 거야. 양파 찹썰기, 청양고추 송송 썰기로 준비하면 야채 준비는 끝이야. 팬에 숟가락 기준으로 올리브유 오를 넣고 양파, 다진 마늘, 청양고추를 넣고 숨이 죽을 때까지 센 불로 볶아주면 돼. 이제부터 약불로 숟가락 기준으로 고춧가루 일을 넣고 일 분 동안 타지 않게 볶아주면 돼. 이제 양념치킨 소스 양념을 해줄 거야. 숟가락 기준으로 하인즈 케찹 칠을 넣고 약불로 일 분만 볶아주면 케찹의 신맛이 날아가. 이제 숟가락 기준으로 돈가스 소스 사를 넣고 되직해질 때까지 볶아주면 돼. 마지막으로 소주잔 기준으로 물 이를 넣고 소스를 센 불에서 수분기가 없어질 때까지 끓여주다가 마지막으로 설탕 이를 넣고 마무리를 해주면 돼. 와사비 마요네즈는 마요네즈, 후추, 와사비를 넣고 잘 섞어주면 끝이야. 양념 소스를 미리 만들어 놓으면 언제든지 맛있는 치킨가스를 바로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